동성이나 이성이나 사랑은 똑같은 거거든요. 가슴 아프게 한 이천만 원 정도 해당되는 돈을 몰래 사고를 치셔서 거짓말을 했다. 그것 때문에 화가 너무 많이 나서 홧김에 이혼한 얘기가 나왔는데 또 다른 인생이 시작될 수가 있다.
선생님, 사람은 누구나 만났다가 헤어지고 또 헤어졌다 다시 만나고 이렇게 사랑과 이별을 같이 하게 되는데, 네?
예? 아우, 랩 가사 같습니다. 노래 가사 같이 잘 들렸어요. 나임이 딱딱 맞네요. 아우, 랩인 줄 알았잖아요, 지금. 예. 아, 랩을 아무래도 늘지가 않아가지고. <laughs> 당황스럽나요? <laughs> 구독, 좋아요!
이천이십일 년에 이별수가 좀 강하게 치고 들어온 나이가 있을까요?
예, 있죠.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에 이별수가 아주 강하게 오는 나이는 어떤 나이인 건가? 우선 다른 관점에서 봤었을 때 사랑은 원래 이성 간의 사랑도 있고 동성 간의 사랑도 있잖아요. 동성 간의 사랑하시는 분들 중에 서른일 세 이별을 옵니다.
어...
동성이나 이성이나 사랑은 똑같은 거거든요. 보는 관점이 조금 어떻게 보냐의 그 차이가 있는 거지. 그래서 동성 사랑하시는 분이 서른일 세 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일 년에 이별을 합니다. 가슴 아프게. 예.
선생님, 올해 나이인가요? 내년 나이 기준인가요?
중요한 질문입니다. 내년 나이죠. 내년 나이로 서른일 세가 되는 나이가 해당됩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부부가 아닌 연인관계에 대한 이별을 얘기한 거고요. 이별은 사실은 이혼도 포함이 되고요. 사별도 포함이 됩니다. 근데 다행히 신령님께서는 사별에 대한 단어는 지금 현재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사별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나이를 신령님께서 말씀 안 하셨고요. 이혼, 이혼인데 오십사 세 되시는 분, 부부에 이상이 생기십니다. 남편이나 부인 쪽에서 바람을 펴가지고 이혼을 하시는 게 아니라 한 이천만 원 정도 해당되는 돈을 몰래 사고를 치셔서 쓰신 거예요. 그것 때문에 돈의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거짓말을 했다. 그것 때문에 화가 너무 많이 나서 홧김에 이혼한 얘기가 나왔는데 얼씨구나 좋다 하고 상대방이 그래 이혼하자, 이혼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만나면은 헤어지는 거를 원래 문자로 얘기했을 때는 회자정리라 하는데 불교에서는 뭐라 말하냐면 인연법이라 말합니다. 예, 그래서 누구나 만남을 갖고 헤어지잖아요. 일반인만 만남을 갖고 헤어지고 슬프고 괴롭고 힘든 게 아니고요. 도 닦은 도인이든 무속인이든 종교인이든 정치인이든 재벌도 만났다가 헤어져서 슬픔이란 게 존재해요. 이런 슬픔이 찾아왔었을 때 좋은 음식을 드시고 편안하게 잠을 자고 여유를 누리면서 맛있는 음식을 먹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칠 일이든 팔 일이든 식음 전폐로 괴로워서 힘들고 그 시간을 보내면서 성숙한 과정을 거쳐서 또 다른 사람을 만나죠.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이 만나서 헤어진 것도 당연한 거고요. 헤어졌다 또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사람으로 상처받은 거는 사람으로 치유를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리하자면 동성 간에 사랑을 하시는 분들한테 헤어지는 나이는 삼십일 세, 오십사 세는 이혼까지도 갈 수 있는 이별수가 들어있는 이천이십일 년 이별수가 들어있는 나이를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 다음에 너무 나이 차이가 많이 나긴 하는데 엄청나게 나이가 많으신 분들에는 해당이 안 되시고요. 정확하게 삼십팔 세하고 사십이 세가 보이는 거는 그 나이가 부부인 사람들이에요.
남녀 상관없이요?
남녀 상관없이. 그러니까 네 살 타올라는 그 부부가 이천이십일 년에 애석하게도 헤어지는데 서류상에 이혼은 못하고 시간만 질질 끄는 헤어짐이 들어있으십니다. 그래서 이 부부한테는 불행이고 힘들고 어려운 건데 여기서 아이엔지로 갈 것이냐 엔드로 갈 것이냐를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면 또 다른 인생이 시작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이별수가 들어오는 나이는 삼십팔 세, 사십이 세 부부다 라고 신령님께서 강력하게 얘기하시네요.